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연구하면서 개발을 자꾸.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아무 생각 없이 연습하면 그게 연습 아니에요.
네, 네. 예, 예, 꼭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은 내가 뭘 해야 되겠다. 그리고 연습을 하면서
예,
왜 안 될까? 그럼 그 선생님은 뭐라 그랬지?
맞아요. 응, 응,
다시 한번 피드백하고 그렇게 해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자기가 찾아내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아, 내가 이렇게 해서 안 됐구나.
예,
그런 게 어렵죠.
예, 맞아요. 그러다가도 찾았다가도 어느 때는 또 잊어버려요.
연습하면 뭐 하냐고요. 그 연습을 위한 연습이지. 아, 해야 된다는 그 강박 이런 것 때문에. 근데 그런 건 솔직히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 요소일 수도 있어요. 악습만 생기지, 악습만. 나쁜 버릇만.
맞아요.
쌓아놓고 있지만 제가 다 읽은 책이에요, 옛날에.
네.
근데 어느 날 꺼내들고 보면 또 새로워요.
새롭게 느껴져. 네, 맞아요.
이런 내용도 있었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때그때 받아들이고 하는 것들이 다 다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배우는 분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지금 이거 현장에서 나한테 배운 거 가지고 써먹는다고 해도 한 10% 쓸까 말까다.
10%도 못 쓰죠.
근데 그만큼 본인이 노력을 하고 제대로 입력을 시켜놓으면 조급해하지 말아요.
예, 근데 연습해야지.
계속 연습하고 현장에서 쓰다 보면 하나씩 하나씩 튀어나오죠. 아, 그때는 몰랐던 거야. 근데 아, 계속 하다 보니까 아, 그때 선생님이 이렇게 하라고 그랬었는데 그게 그거였구나.
맞아요. 음, 음.
이런 깨달음이 생기고.
맞아요. 깨달음이 <laughs> 생겨야 돼.
예. 그래서 그 기초가 없는 사람들은 10년을 해도 똑같은 짓거리만 하잖아요. 근데 기초를 정확하게 배우고 다지신 분들은 처음에는 슬로우 스타터가 되더라도 어느 정도,
네. 예, 맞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여기서 이제 배웠으니까 이제 나중에 유튜브를 보고 다시 또 공부를 하다 보면 여기서 내가 잘 안 됐던 게 그 보면 그때 또 새롭게 이제 다가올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네. 네, 그 단계가 있고 그 수준이 있는 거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 수준이 안 되면 백날 얘기해도 모르는 거야. 제가 옛날에 처음 사물놀이 시작할 때도 뭐 선생님도 없이 우리끼리 막 하는데 그 김덕수 씨 그 사물놀이 초창기 뭐 아니 현란 암만 들어도 몰라요. 근데 어느 날 어떤 선생한테 그 가락을 풀어서 이렇게 이렇게 구성된 거 딱 들으니 아, 그거였었구나. 맨날 들어 진짜 맨날 며칠을 몇 달을 고민했던 가락인데도 우리 수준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저게 뭐지? 근데 그만큼 이제 노력도 했고 분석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떤 선생한테 그 얘기를 들으니까 이 너무 쉬운 거죠. 아, 그래서 다 때가 있고 수준이 있고, 예, 그러면서 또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따라야 되는 건 연습 노력이고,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아까 생각 없이 연습하면 그 연습 아니에요.
맞아요. 순서가 있어요. 순서. 맞아요.
하루 30분을 하더라도 아, 오늘 내가 뭐를 해보겠다, 이런 어떤 목표치가 있어야 제대로 된 연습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 백날 소용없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두들기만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늘지도 않고. 자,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쭉 지금까지 배운 걸 훑어서 이렇게 짧게 짧게 한번 해보려고 했었는데, 그것도 이제 물론 할 거지만 그것도 중요하고, 근데 이제 선생님이 배우시면서 제일 궁금했던 거, 그리고 이제 뭐 미진한 거나 이런 게 있으면 먼저 얘기를 들어보고 같이 해보면서,
네. 근데 자꾸 어, 아직은 안 외워졌어요, 그게. 그러니까 유튜브를 보고 또 이제 녹음한 걸 또 들어보고 했을 때, 아, 이거구나. 한데 그 구세, 아직도 그 순서가 어떻게, 음, 어떤 거에 어떤 게 들어가야 되는지 이거를 지금 아직, 예,
그거는 제가 맨날 <laughs> 얘기해드려도 그건 이해가 안 돼요.
기억이, 예, 아직 제가 그 굿을 아직 보질 못하고, 예, 접해보질 않아서 그래서 그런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그냥 예를 들어서 뭐 춤장단, 막장단, 뭐 긴만세, 다진만세, 이런 것만 우선 외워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굿을 모르면. 그렇죠.
예,
일단은 그게 급선무이기도 하고요. 이제 그 단계를 이제 벗어나면서 이제 자꾸 장단은 좀 익숙해지고 하니까 이제 굿이 이거 뭐 때문에 해야 되나, <laughs> 이걸 어디다 써먹지 막 이런 생각이 드셔서 그건 당연한 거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제가 그거를 그 영상을 하나 보내드릴게요. 그 흐름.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미지 트레이닝이 필요하다고 그랬죠. 딱 만신이 복색을 갖추고 구청에 딱 들어섰다 그러면 딱 시작해서 만수바지 그 사방 인사하고 가볍게 맴돌아서 서면 만수바지 하고, 만수바지 끝나면 세열이 타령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까지 다 끝나면 접신을 하고, 그 접신 후에는 바로 이제 공수가 나오고, 그 공수 나온 뒤에는 이제 제금, 이제 대거리에 해당되는 거예요.
예,
제금을 제껴서 세열이를 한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춤사위로 들어간다. 그러니까 요 앞 틀거지는 작은 거리든 큰 거리든 안 하는 게 있을 뿐이지 더해지는 건 없어요. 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요 순서는.
그리고 이제 지금 세월이 타령이 뭐지? 뭐 장단이 뭐지? 세월이 장단이 뭐지? 이게 빨리 생각이 안 나요, 아직.
<laughs> 그거는 뭐 그렇다고 우리 예술인이 뭐 죄졌나?
예.
그건 국가에서 잘못한 거고. 그걸 왜 전 국민한테 전가해서 못하게 하냐고. 일상생활, 우리는 이게 일상생활이잖아요. 공연, 그러니까 우리 뭐 작든 크든 공연인데,
국악원 공연도 싹 취소됐어요.
그건 정부에서 하는 거니까 그럴 수 있다고 쳐요. 만에 하나.
음,
근데 일반 개인들이 활동하는 건 개인 돈 들여서 기획사하고 연결해서 저 없는 돈에 다 맞춰놨는데 누가 보상할 거예요?
음.
그렇잖아요. 개인 발표회나 기획 공연 같은 경우는 다 사비 들여서 하는데 그 버는 것도 아니고. 근데 그걸 나라에서 취소하라 그러면 누가 책임질 거예요?
맞아요. 그것도 또 그렇기는 해.
응.
음.
그거는 국가에서 국민들한테 떠넘기는 거예요. 일상생활인데 일상생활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직장 다니는 사람들도 쉬어야지, 애도 기간 동안. 말도 안 되는 짓거리죠.
아,
그래서 그런 거는 그냥 하세요. 마음은 편치 않겠지만 내 일상인데 누가 책임져 줄 거고 누가 만들어 줄 거고 그런 거 없잖아요. 우리 <laughs> 오로지 이걸로 살아온 사람들인데 할 건 해야지. 그 다음에 즐겁게 까불지만 않으면 돼요. 애도 표시하고. 마음이야 국민된 사람으로 다 정말 가슴 찢어지죠. 그럼 그렇다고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안 해서도 안 되고. 야구도 하고 축구도 하고 다 하잖아요. 그거하고 뭐가 달라? 전에 말씀드린 그 암수 구분 딱 하시고 칠 때 가볍게, 이게 많이 벌리면 안 돼요, 제가. 여기서 살짝 얹혀놓듯이 해서 그냥 촐촐촐 힘 빼고 그렇게 치시면 뭐 그동안 하신 게 있어서. 그리고 그 제금이란 악기의 특성을 그때 말씀드렸죠.
예,
아내가 왜 우멍하게 들어갔을까? 그럼 거기서 공명이 일어나라는 거잖아요.
예, 네, 네, 예,
안 그러면 일자겠지. 그 악기의 특성을 파악을 해서 그 소리가 나게끔
음,
철철철철 철철철 하면서 이런 공명이 일어나게끔 세지 않더라도 쳐주면 멋진 소리가 나는 거죠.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모르니까 그냥 모르는 분들이 막 이렇게 치잖아요.